너도 나도 야 나도.
이홍기의 키스더라디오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. 신기철님께서요, 내일 소년소녀 가장 아이들에게 나눠줄 빵을 만드느라 직원과 아마 새벽까지 일해야 될 것 같아요. 몸은 힘들지만 아이들 기뻐할 생각에 뿌듯해지는 밤입니다 하셨어요. 아, 우리 신기철님 고생 많으십니다. 근데 말씀처럼요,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연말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어, 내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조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혜리님께서요, 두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. 홍키라는 항상 따뜻하고 훈훈해서 늘 편안하게 들을 수 있어요. 고마워요 하셨습니다. 아유, 제가 더 고맙죠. 네. 내일은요, 송년 특집 홍키라 패밀리 송년회로 함께합니다. 우리 홍키라 가족들과 즐거운 연말 함께 해봐요. 혹시 몰라요? 제가 잘하면 노래할 수도 있을지. 네, 뭐 오늘 마지막 노래는요, 수란의 겨울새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, 오늘도 홍나인, 내일도 안 오면 홍나요. 안녕!
매서운 바람이 불어와 스쳐가는 너의 기억 마치 칼날처럼 날이 선 말로 날 빼던 네 모습 따사롭던 햇살의 온기 어느새 식어버리고 부질없이 오지 않는 봄을 기다리다 지쳐.